안녕하세요. 별이네 가족입니다. 오늘은 별이가 엄마랑 아빠 학교를 따라왔습니다. 학교 내에서 장미 축제를 하여서 아빠랑 엄마랑 별이가 장미꽃을 구경하고 왔어요. 장미가 몇 가지 안 될 줄 알았는데 막상 가보니 장미의 종류가 엄청 많았어요. 꽃은 항상 예쁜 것 같아요. 이제 곧 엄마가 육아휴직이 끝나고 회사에 출근하는데요. 날마다 아빠랑 별이랑 하루하루 즐거운 하루를 보내야 할 것 같아요. 엄마가 없이 아빠랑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을까요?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. 오늘은 장미축제에 와서 너무 기쁘고 예쁜 꽃들이 마음에 힐링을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시간 내시어 마음에 힐링을 한 번씩 하시기 바랍니다.
별이 안녕. 짜잔짠. 꽃 구경하는 별이. 별이야, 예쁜 꽃 많이 있어요? 뀨, 노란 꽃도 있고요. 핑크색 꽃도 있고요. 빨간 꽃도 있네요. 별이 예뻐? 어디 보고 있으세요? 뿅.
항상 별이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별이네 가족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